육 번도 보자. 지금 어, 사각형 에이비씨는 한 변의 길이가 이 루트 삼인 마름모래. 마름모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여기 이 B의 길이를 구해야 되고, 또 알고 있는 거는 여기가 이라는 거 이렇게 알고 있고, 그러면 우리가 저 B의 길이를 구하려면 무엇을 먼저 알아내야 되는지부터 확인해 보자. 우리 봐봐. 요 길이를 구하려면 에프비의 길이를 알고, 그래? 에프이의 길이는 이미 이라고 알고 있으니까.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이 각을 알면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B 구할 수 있겠네. 그렇지? 어, 이제 그런 과정으로 얘를 풀어볼 거야. 이거 아주 오래된 기출문제거든. 어, 내신에도 종종 나왔던 그런 기출문제니까 다시 꼭 알아두자고. 자, 그럼 먼저 에프비를 구하기 위해서 에프지를 구해보자. 에프지. 왜 에프지를 왜 구할 거냐면, 에프지를 구하면 요 삼각형에서, 우와, 요 삼각형에서 여기 세타로 나타내 있어? 그렇지? 그 다음에 어, 여기는 백이십 도야. 그러면 사인 법칙에서 대변과 대각 간의 관계를 통해서 에프비를 확정해 줄 수 있겠네. 에프비를 알면 처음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제 변의 길이 에프이, 에프비를 알게 되니까 B의 길이를 코사인 법칙 이용할 수 있겠지? 음, 자, 그래서 에프비를 먼저 구하러 가보자. 자, 에프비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 위에 있는 삼각형 에프이지를 이용할 거야. 너를 이용해서, 너를 이용해서. 너 삼각형, 너 여기 알고 있고, 알고 있고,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백이십 도겠네. 아, 그러면 여기를 A라고 하면 우리 저 A의 길이는 A제곱은 이 제곱 더하기 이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에 사인 백이십 도. 아니, 뭔 사인 백이십 도? 코사인 백이십 도. 코사인 백이십 도 이렇게 되지? 코사인 백이십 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약분 하나 되고 플러스 이렇게 되겠네. 사, 사, 사니까 십이. 그래? 그래서 A의 길이는 이 루트 삼 이렇게 되겠다. 그치? 아, 여기 이 루트 삼인지 알았어. 그러면 지금 우리 에프비의 길이는, 에프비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사인 법칙을 할 거야. 어디를 이용해서? 요 밑에 있는 요 삼각형을 이용해서 사인 법칙. 이렇게 가보자. 사인 세타분의 에프비는 자꾸 이거 바뀐데 다시 해볼게. 사인 세타분의 에프비는 이제 사인 백이십 도 분의 A, A가 아까 이 루트 삼이었지? 이렇게. 그럼 에프비는 에프비는 지금 사인 백이십 도가 이분의 루트 삼이잖아. 그치? 이분의 루트 삼 곱분의 이 루트 삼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되네. 그치? 루트 삼, 루트 삼 약분되니까 오, 저기 사 사인 세타다. 그래? 아, 그러면 우리 이 길이를 사 사인 세타인지 알아냈네. 여기는 사 사인 세타. 그래? 어. 자, 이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 너를 구해야 돼, 너를. 음, 너를 구할 건데, 자, 우리 여기 사 사인 세타인지 알고 여기도 이 알았어. 이 각만 결정해 주면 되네. 그렇지? 저각. 저각은 근데 여기 봐봐. 여기가 세타고 여기 삼십 도잖아. 이 각, 이 각 봐보자, 이 각. 이 각을 보면 지금 어, 백이십 도, 백이십 도, 여기 세타, 여기도 삼십 도. 여기 백이십, 백이십, 삼십, 삼십 하면 얼마야? 이백사십에다 육십, 삼백이잖아. 여기는 아, 육십 마이너스 세타네. 육십 도 마이너스 세타. 돼? 아, 됐다. 그러면 이 각은 저기다 삼십 도 하니까 아, 구십 도 마이너스 세타네. 음, 이제 그러면 다 됐다. 이 삼각형. 저 삼각형을 이용해서 저 우리는 비이의 길이를 구할 거야. 저 삼각형을 다시 한번 써볼게. 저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각은 구십 도 마이너스 세타고 여기가 이고 여기는 사 사인 세타고. 그래, 우리 여기를 x라고 하면 x제곱은 사 사인 세타 제곱이니까 십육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이는 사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사인 세타 곱하기 다시 이 곱하기 코사인 구십 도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되니? 근데 코사인 구십 도 마이너스 세타가 사인 세타인 거 알고 있잖아. 그러면 다시 적어보면 십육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에 마이너스 이, 이, 사니까 십육이지? 십육에다 이 코사인 구십 도 마이너스 세타가 사인 세타가 되니까 십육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네. 와우.
없어지네. X제곱 사니까 최종적으로 x는 이 이렇게 되겠다. 자, 과정이 어, 아주 단순하지만은 않아. 근데 요거 그 절차를 하나씩 하나씩 밟아가면서 연습을 좀 해줘야 돼.